이런 거 근거리 명주 은빛망토 같은 거 있잖아. 할 수 끝낼 수 있는 것들. 이런 걸 안 해놨다는 거는 직무유기야. 직무유기야. 직무유기야.
자, 오늘의 강화 오늘 한번 보자. <clears throat> 오늘의 운빨을 한번 테스트 해볼까나? 하잇! 그렇지! 오케이, 좋았어. 두 계단만 더. 하잇! 그렇지! 야, 오늘 뭔가 되는 날이다, 진짜. 오호! 후후! 후후! 오늘 되는 날이라고. 마지막 1강만 더!
녹았소아.
부정타, 부정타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. 그런 말 하지 마. 부정탄다고. 하잇! 와! 그렇지! 대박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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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떴어, 떴어, 떴어. 야! 3강! 컬렉션 등록! 한 방이죠? 지렸다고요, 오늘. 오늘 좀 되는 날인가봐. 하나, 둘, 셋, 넷. 하, 이제부터 시작이야. 허이!
잘가라 컴포짓 부츠야. 비록 짧았지만 함께해서 즐거웠어.
허이!
잘가라 컴포짓 부츠야.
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. 재물이야, 재물. 맞지? 저 바지 6 뜨면 300개? 제발 뜨게 해주세요. 허이! 바로! 괜찮아, 오늘 귀걸이 띄운 걸로 만족하자고, 얘들아. 바로! 암흑의 팔찌 획득. 강화! 도전! 강화! 도전!
눈물이란 걸
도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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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도전, 도전, 강화 도전.
아유, 감당할 수 있어요.
헤이! 그래?
아,
지가 아니라 누가 쏘아?
드디어
제가 보니까
대라 마지막 진짜. 가자! 예!
아니!
이거 아이템 컬렉션 이거 별표 쳐놓은 거 끝내라. 소아가 부탁 좀 하자. 소아가 일반 준비해놔. 오케이, 일반 준비는 소아가 컬렉션. 쉬운 거 줘야지 소아한테.